지난 주말 날씨는 마치 얼음장처럼 차가웠습니다. 한파특보와 함께 눈까지 내리면서 춥고 힘들었는데요. 다행히 이번 주말은 지난주보다 기온이 조금 오르면서 교통량 자체도 많은 양은 아니지만 소폭 증가하겠습니다. 이동량이 많이 느는 건 아니라서요. 도시간 소요 시간도 지난주와 큰 차이는 없겠습니다. 이번 주는 어디로 향하시더라도 도로 위에 갇혀있는 시간 비교적 짧겠는데요. 그럼 먼저 강원권으로 가는 길 중 영동선 택하신다면 용인이나 여주 등을 지나기엔 수월하겠지만 강원권을 들어서는 초입부터 속도가 떨어지면서 원주부터 새말까지 쭉 불편하겠습니다. 또 남쪽으로 내려가는 길들 중에선 그나마 경부선 위로 차가 많겠는데 특히 분기점 중심으로 밀리면서 안성과 천안 통과가 답답하겠습니다. 월요일을 하루 앞둔 일요일 날 서울 방향으로 이동하신다면 가장 피해야 될 시간대 바로 오후 3시와 5시 사이입니다. 저녁 식사 뒤에 움직이는 걸 추천드리고요. 불가피하게 이 최대 정체 시간대에 꼭 이동하셔야 된다면 영동선은 토요일과 마찬가지로 강원권 내 이동량이 집중되면서 그중 면온부터 둔내까지는 20km 가깝게 밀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요즘 충청권의 정체 심하지 않은 편이죠. 경부고속도로도 마찬가지로 충청 지역 통과 무난하겠지만 자주 밀리는 안성과 양재 부근의 정체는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기차와 수소차 운전자분들에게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고속도로 통행료 할인 혜택이 2027년까지 계속 이어지는 건데요. 단말기에 할인 코드만 등록하면 민자를 포함한 모든 고속도로에서 혜택을 누릴 수 있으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콜센터나 홈페이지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말 고속도로 교통예보였습니다.